지금부터 맹기용 셰프가 쉽고 빠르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싱글 요리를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지금 훈남 셰프의 싱글 10분 요리가 시작됩니다. 늦은 오후, 맹 셰프가 집을 나섰습니다.
어디 가시는 거예요? 네, 여기 앞에 구멍가게에 뭐 재료 될 만한 거 있나 보러 가고 있어요.
아, 집 앞 구멍가게에 장 보러 가는 길이었군요.
뭐 사러 오셨어요?
보려고요. 아직 못 정했어요.
갑자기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생각난 맹 셰프. 먼저 달걀, 그리고 우유, 마지막으로 식빵까지. 싱글들에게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친숙한 재료네요. 그런데 맹 셰프, 다 샀으면 계산해야지. 지금 뭘 적은 거예요?
어머니 적어놨어요?
잘 적어놨어?
네네. <laughs> 잘 적어놨어요.
계산이야?
네.
아유, 언제 갚으려고? 빨리 갚어.
네. <laughs> 감사합니다.
빨리 빨리 갚어.
네.
정말 단골인가 봐요. 재료를 봐서는 토스트를 만들 것 같은데 맹 셰프만의 특별한 요리 빨리 공개해주세요.
집 앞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이죠? 이걸 가지고 식빵 푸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쉽게 구할 수 있는 평범한 재료들이 달콤한 푸딩이 된다? 지금 시작해볼까요?
저는 우유 식빵을 샀어요. 근데 뭐 다른 식빵 쓰셔도 돼요. 하얀 푸딩을 만들어 보려고 우유 식빵을 썼고요. 우유 식빵 쓰면 좀 더 부드럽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빵을 먼저 찢을게요. 손으로 그냥 잘 찢어주는 게 좋거든요. 자연스럽게. 너무 잘게 부수실 필요는 없어요. 이거 이따가 섞으면서 또 부셔지거든요. 적당히.
이제 달걀, 황설탕, 우유를 넣어 반죽할 물을 만들어주세요. 그런데 맹 셰프, 특별한 재료가 또 있다면서요?
자, 시나몬 파우더를 좀 넣어줄 거예요. 계피가루거든요. 이 계피가루 넣어주는 이유는 뭐 달고 심심하고 어떻게 보면 좀 느끼할 수도 있거든요. 자칫. 그럴 때 이제 향신료를 좀 넣어주시는 게 좋은데 뭐 이런 것도 없고 그것도 없다. 그러면 집에서 뭐 쓰시는 향신료 뭐가 있을까요? 뭐 만약에 집에 가루 생강차 같은 거 있다. 그럼 가루 생강차 좀 넣으셔도 되고, 커피가루 좀 있으면 커피 푸딩 만드셔도 되고, 초콜릿 누구나 다 좋아하죠? 카카오 가루 있으면 좀 넣으셔도 되고, 그냥 자기 자유예요.
푸딩의 느끼한 맛을 잡아줄 시나몬 파우더도 솔솔 뿌려 섞어주세요.
고루고루 섞어주시고, 자, 요것만 놓으면 안 되겠죠? 자, 여기서 제 필살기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맹셰프의 첫 번째 필살기 나갑니다. 필살기 정체가 뭔지 정말 궁금한데요. 맹셰프, 빨리 보여주세요.
이겁니다. 뭔지 아시겠어요? 집에서 많이 먹는 아이스크림이에요. 여기다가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넣는 이유는 바닐라가 사실은 어떤 단 디저트에도 잘 어울리는 그런 재료예요. 근데 바닐라 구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바닐라 아이스크림으로 대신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약간 크림이잖아요. 아이스크림. 크림이 좀 들어가면서 좀 더 크리미한 맛도 내주고 풍부한 맛을 내주거든요. 4스푼 정도 넣어줄 거고요. 굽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덩어리가 있으면 안 돼요. 물처럼 반죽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아이스크림은 꼭 녹여주세요.
자, 여기다가 아까 찢어놓은 식빵을 넣겠습니다.
큼직하게 찢어놓은 식빵과 씹는 맛을 살려줄 크랜베리를 넣고 골고루 잘 섞으면 식빵 반죽 완성!
이제 머그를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이 머그를 쓰는 이유는요, 쪄줄 거기 때문에 찜기에 들어가도 되는 용기, 유리라면 내열 유리 그런 식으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모양이 쏙 빠져야지 예쁜 푸딩 모양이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서 버터를 좀 발라줄 거예요. 그래서 그냥 골고루 너무 펴바르고 그러실 필요조차 없어요. 자, 요런 식으로 그냥 다소 덕지덕지 같아 보일 수도 있는데 그냥 넉넉하게 발라주세요. 그럼 자, 여기서 저의 또 하나의 필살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맹셰프의 두 번째 필살기, 그 정체는 과연 뭘까요? 정말 기대됩니다.
자, 두 번째 필살기 바로 이겁니다. 뭔지 아세요? 네, 마법의 가루 바로 갈색 설탕입니다. <laughs> 아까 썼는데 뭐가 이게 또 필살기냐고요? 이걸로 시럽을 만들 거예요. 시럽을 만들어서 푸딩 드셔보셨겠지만 푸딩 보면 이렇게 동그랗게 올라와서 위에가 약간 까만 젤리같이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 설탕을 물에다가 녹여가지고 시럽을 만들 거예요. 먼저 습관적으로 불 켜지 마세요. 이럴 때는. 뜨거운 팬에다가 시작하면은 좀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좀 바닥이 두꺼운 팬을 사용하세요. 왜냐면 열이 고루고루 퍼져야지 한쪽 부분만 먼저 확 타버리는 경우가 없거든요.
불을 켜지 않은 상태로 황설탕과 물을 1대1 비율로 섞고 살살 녹여주세요.
이제 불을 켜서 설탕이 녹아서 입자가 보이지 않으면 거기서 바로 끝난 거예요. 중불 정도 해주고 그 다음에 나중에 뭐 약불로 줄이시거나 아니면 아예 꺼버리셔도 되고. 보세요. 이렇게 막 거품이 나기 시작하죠. 자, 이렇게 거품이 올라오면 지금 이게 타기 일보 직전인 거예요. 살짝 지금 거품이 나는 거거든요. 그럴 때 불을 더 줄여주고 지금 거의 다 됐어요. 설탕 입자가 안 보이죠? 이렇게 해주면 벌써 다 됐죠? 쉽죠?
캐러멜 시럽, 집에서 쉽고 간단하게 만들어 보세요.
네, 이제 시럽이 어느 정도 미지근해졌거든요. 그러면 요 밑에다가 밑부분만 딱 채워줄 거예요. 꽤 그럴싸한 시럽이 됐죠? 기울여서 요 바닥 부분만 다 이렇게 찰 수 있게 동그란 모양이 돼야지 예쁘니까요. 네, 그리고 이제 반죽. 아까 이걸 미리 만들어 놨잖아요. 아까 만들어 놓은 믹스가 빵에 최대한 많이 스며들고 약간 빵이 뿌는 상태가 제일 좋아요.
식빵 반죽은 넘치지 않게 머그컵 3분의 2만 채워주세요. 이때 윗부분은 평평하게 만드는 게 포인트.
그 다음에 바로 쪄줄게요. 자, 저는 전기밥솥을 이용할 거예요.
밥솥으로 푸딩을 만든다고요?
그래서 보통 싱글 혼자 사시는 분들이 집에 오븐이 잘 없잖아요. 근데 뭐 간단한 베이킹 같은 경우, 요런 경우는 전기밥솥으로 이용해서 전기밥솥 찜 기능을 이용해서도 할 수가 있어요. 찌면은 더 고루 열이 입혀지면서 매끄러운 표면을 형성하거든요.
밥솥에 물을 넣은 뒤 머그컵을 넣고 약 7분에서 10분간 쪄주면 끝!
기다림의 시간이 끝났습니다. 한번 볼까요?
와, 노랗게 잘 익었네요. 이제 예쁘게 쏙 빼주면 완성!
이렇게 해서 저희 집 앞에 구멍가게에 있는 재료들만 가지고 만든 식빵 푸딩이 완성됐습니다.
식빵으로 만들었다고는 믿을 수 없는 비주얼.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들어가 더욱 달콤한 식빵 푸딩. 이제 먹어볼까요? 맹셰프의 먹방 아지트로 출발! 퇴근 후 멋진 야경을 보며 먹는 달콤한 디저트. 맛도 더욱 좋겠죠?
이렇게 저녁 때마다 노을 보면서 먹으면은 참 운치 있고 좋아요.
맹셰프, 맛이 어때요?
계란이 들어가서 우유랑 같이 약간 커스터드 같은 맛도 나고요. 위에 시럽 올라가서 팬케이크 같은 맛도 좀 나고, 안에 이제 건 크랜베리가 새콤한 맛도 더해주고 맛있어요.
식빵으로 만든 푸딩, 식후 디저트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